삼백십육 기 지정 트랙지 추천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깊어가는 가을을 잘 느낄 수 있는 가평 호명호수입니다. 어, 가평 호명호수는 예전에 몇 차례 이제 추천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 그때 추천드렸던 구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구간은 이 청평역에서 호명산으로 해서, 어, 깃대봉으로 해서 이렇게 상천역까지 가는 요 코스를 어, 가장 많이 사람들이 이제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곳을 한 두 차례 정도 이렇게 추천을 지어서 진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다르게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초급자 반과 중급자 반으로 나누어서 추천을 하겠습니다. 어, 초급자 반 같은 경우에는 상천역에서 워낙 지금 아직도 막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차를 타고 경춘선을 타고 상천역에서 내리셔가지고 아홉 시 이십 분에 버스를 타시면은 호명호수 제일 주차장까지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약간 이렇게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한 삼, 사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시면은 호명호수에 맞닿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공원이 있기 때문에 방학 컨텐츠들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팔각정, 그 다음에 쭉 돌아서 여기 보면 위에 이제 카페나, 어, 점심 식사를 하실 만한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길 둘러보신 다음에 천천히 잣나무 숲을 따라서 다시 상천역까지 내려가는 굉장히 신입도 할 수 있는 초급자 코스, 이 코스를 일단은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이렇게, 어, 가평 이십일 코스를 따라서 상천역에서 이제, 어, 이 강변길을 따라 가지고 쭉 해서 사이클 테마공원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이 사이클 테마공원에서, 어, 이렇게 경기 둘레길로 해서 호명호수로 해서 원래대로 돌아오는 요 코스를, 어, 중급자분들은 추천을 드릴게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역을 한번 조금씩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다니는 요 코스는 조금 느리네요. 자, 요 코스는 이제, 어, 명지지맥의 일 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는데, 우리가 아까 하-, 그 얘기했던 이 사이클 테마 공원이 이 빛고개입니다. 빛고개. 어, 이 빛 라이트. 그래서 이 빛고개를 한자로 쓰면은 색현이라고 하고요. 여기 보면 뭐 색현 터널이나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고개에서 시작을 해서 그다음에 이 주발봉으로 해가지고 호명호수, 그다음에 호명산 이렇게 해서, 어, 이 한강으로 들어가게 되는 이 명지지맥의 마지막 어떤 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만약에 중급자 코스를 가시는 분들은 이 빗고개부터 이렇게 해서 명지지맥의 호명호수 구간까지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주발봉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코스가 뚫린 다음에 사람들은 호명산을 많이 가는데요. 이 주발봉도 굉장히 좀 이제 요즘에는 정돈이 있어 괜찮습니다. 우리가 놋쇠로 만든 그릇을 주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주발을, 어, 엎어놓은 것 같다라고 해서 주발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호명호수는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아, 알고 있다시피 천구백팔십 년도 때, 어, 우리나라 최초이자 동양에서 두 번째로 건립한 양수식 발전소예요. 그래서, 어, 하늘에서 보면은 꼭 백두산 천지를 닮았다고 하고요. 가평 팔경 중에 제이 경이라고 합니다. 이곳을 지금 추천드린 이유는, 어, 가을이 굉장히 이쪽이 멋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사실 이제 차를 몰고 오면 조금, 어, 막힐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버스를 타고 가시면은 크게 무리 없이, 어, 일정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코스는 약간 마을길입니다. 마을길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 보실 수 있겠고, 사이클 테마공원에서 주발봉, 여기가 주발봉이거든요. 주발봉으로 가는 방면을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천역을 한번 확대를 해보자면은 버스는 이 일 번 출구에서 나오시면은 버스 탑승을 하실 수가 있겠고, 배차 간격이 길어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이십 분 버스를 타서, 어, 제일 주차장, 그러니까 여기에 도착하는 거는 아마 한 아홉 시 한 반에서 사십 분 정도 될 겁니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탑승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혹시 이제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 요 앞에 차를 대기가 좋더라고요. 길가에. 그래서 길가에 대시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 코스 중에 팔각정 한번 둘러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팔각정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가을에는 이렇게 이제 단풍이 깊어갑니다. 어, 여기는 보시면 아스팔트 길이죠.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버스 이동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점선으로 된 요 코스가 약간 아스팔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보다 처음에 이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어, 발을 풀면서 천천히 올라가신 다음에 그날 트랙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스팔트 길만 계속되진 않고요. 중간에 이제 뭐 가로질러 가는 흙길도 있고 이러니까, 어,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시면, 어, 되게 단풍이나 이런 것들이 이뻐요. 그리고 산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활엽수가 많은 구간이어서 겨울에는 좀 삭막할 수 있지만 지금 계절에는 아주 멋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올라오시면은 이쪽으로 올라오시는데 쭉 한 바퀴 둘러보십시오. 둘러보시면은 굉장히 멋집니다. 자, 이렇게 삼백십육 기 지정 트랙지 추천을 하였고요. 예전 같았으면은 이제 상천역에서, 어, 청평역까지 가는 코스 요걸 추천드렸겠지만 이번에는, 어, 초급자, 중급자로 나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선택을 하셔서, 어, 삼백십육 기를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정 트랙지 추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